인천 중구는 각종 면 요리가 탄생한 역사를 지닌 도시입니다. 때문에 면 요리와 관련한 박물관과 또 전시관뿐 아니라 면 요리를 판매하는 가게들이 모여 있는데요. 한 번 구매로 맛을 보고 또 역사도 느낄 수 있는 누들패스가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쫄면과 짜장면이 탄생한 도시 인천 중구. 때문에 인천 중구엔 역사가 깊은 유명 면 요리 식당이 구석구석에 모여 있습니다. 복성동의 짜장면, 신포동의 쫄면, 화평동 냉면 등은 중구를 대표하는 유명 면 요리입니다. 이 같은 중구의 면 요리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구문화재단이 판매를 시작한 인천누들패스. 가격이 2만 원대인 인천 누들패스를 구매하면 12개 제휴 식당에서 면 요리 4그릇을 자유롭게 맛볼 수 있습니다.
음식을 싸게 먹고 그냥 개인이 즐기는 관광 상품을 좀 개인이 즐기는 거에서 저희들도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단체로 사용하는 것이나 해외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더라고요.
올해로 3기째를 맞은 인천 누들패스엔 참여 식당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진 6개 식당이 참여했지만 올해는 12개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1기 때부터 누들패스에 참여해온 식당들은 매출 증대와 홍보 효과가 크다며 앞으로도 계속 참여할 의향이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솔직히 기대를 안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가게 매출 증대에 굉장히 좀 도움이 됐던 부분이 있었어요.
오셨던 분들도 다시 패스를 구매해서 다시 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새로 같이 또 다른 분들을 또 데리고 오시니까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인천 누들패스를 구매하면 중구에 있는 박물관과 전시관에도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인천 누들패스는 12월 31일까지 네이버 스토어와 인천 누들패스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